김두한 상촌신문 어, 회장님이시면서 법대 십일 회 동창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용환 전 경주김씨 중앙종친회 총재님이시며 명예총재로 계시는 어, 총재님 참석하셨습니다. 용환 총재님. 김동명 같이 우리 상촌공 부산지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어, 그 이외에도 어, 김창제 동서평화문화연구소 회장님이시면서 전 미주 세계일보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다음 이 저 기관에 계신 분은 이영희 제주도 문화유산 추사적거지 팀장님 감사합니다. 너무 수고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어, 지, 제주도 지역에서는 저희 그 지, 제주도 회장님이 참석하셨습니다. 법무부 청소년 범죄 예방위원이시면서 제주 지역 협의회 어, 감사를 맡고 계시면서 어, 저희 제주 제자, 어, 회장님이십니다. 김봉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허정범 서귀포 대정읍사무소 읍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고석종 그 지, 지방자치 아 자치위원장님이신가요? 아 조근배 먼저 어, 대정읍 주만자 주, 주민자치위원회, 예, 여기 아주 십 년 넘게 이 지역 어, 추사기념관에 대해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셨거든요.
주민자치위원장. 예, 예, 주민자치위원장.
이따 한 말씀 듣겠습니다. 어, 한 분은 고석, 고석종 어, 대정농협조합의 회장님이시면서 어, 안정리 전임 이장님이셨습니다. 예. 이외에도 저희 서울에서 어, 바쁘신 중에도 추사 기념사업회 임원님들이 참석을 하셨으나 어, 시간 관계상 어, 저, 다 소개를 못 해드리고요. 어, 아, 읍장님 안, 안, 해, 안 했어요? 했어요. 예, 예. 그러면 김동신 이사장님의 격려, 예, 기념사를 듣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까 안 드셨어요?
예, 예.
조금 순서를 바꿔서 먼저 읍장님부터 하면 안 될까요? 지금 딴 데 약속 때문에.
그래, 그럼. 예, 예, 예.
예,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예, 예. 읍장님 먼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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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그러면 예, 예, 예.
아, 저는 뭐 시간이 뭐 널널합니다만은 우리 저 주민자치위원장님이 좀 시간이 없다고 그래서 어쨌든 저기 여기 오시느라 먼 길 오시느라 아, 수고하셨고 환영합니다. 아, 반갑고 어, 우리 저, 어, 상촌 에, 김 김자수 선생, 김자수, 예, 추사 김정희 선생 저 후손 되시는 분들 아니십니까? 예. 어쨌든 이렇게 예, 만나 뵙게 돼서 참 영광입니다. 어, 물론 저희들도 이, 이 지역에서 예, 이 추사 문화를 보존하기 위해서 준비위원회를 예, 발족을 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또 여기 저 설, 기념사업회도 일월 달에 보니까 창립이 되셨다고 그러고요. 예. 그러니까 저희들 준비위원회랑 예, 여기 저, 저 후손들이 저 기념사업회를 하는데 같이 예, 힘을 합쳐서 의논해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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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 보존 사업을 더 발전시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앞으로 예, 또 저희들이 또 찾아뵙고 예, 그러겠습니다. 어, 예, 그러는 와중에 우리 저 예, 조근배 저 준비위원장이십니다. 준비위원장님이시고 예, 아까 소개하신 고석종 사무국장님이신데 같이 오셔서 같이 인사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어서 오십시오.
인사하시고 또 요, 그동안 노력하신 것도 말씀을 좀.
예, 여러분들 반갑고 환영합니다. 예, 저는 이 동네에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육십 년을 살아오면서 어, 여기서 이장도 했고 또 바로 저 다음으로 후임으로 우리 고석종 이장 했고, 에, 저희들이 그 추사문화예술제를 이천이 년도에 시작해서 어, 재작년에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재작년에만 한번 빼먹고 작년까지 해서 십구 회를 열었습니다. 그게 어, 예술제라고 해서 아주 큰 건 아니지만 도 전체 행사로 나중에는 전국 단위 행사로 해서 전국 휘호대회 추사체 베껴쓰기라든지 추사체 따라하기라든지 그래서 대상 이렇게 해서 그런 행사를 쭉 해오면서 어려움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우리 마을이 한 이백오십여 가구에 약 한 천여 명이 인구가 살고 있습니다만은 그 작은 인구에서 그런 예산을 확보하면서 해오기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우리 그 여러분들 잘 아시는 유홍준 청장님 모시고 조언도 듣고 도움도 받고 하려고 했는데 그분이 너무 바빠서 어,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케이비에스의 진품 명품에 나오는 김영복 전문위원, 예, 이분도 추사 선생을 굉장히 그 잘 아시고 연구도 많이 했다고 해서 모셔가지고 강의도 듣고 토론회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저희들이 꾸중도 많이 들었습니다. 추사 선생이 어떤 분인데 추사관이 이게 뭐냐, 추사제 행사가 이게 뭐냐. 그래서 기념사업회를 만들어라. 중앙에서는 자기도 힘쓸 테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작년 말로 어, 기념사업회 추진위원회를 만들어서 우리 읍장님도 포함됐고 어, 만덕기념관장님도 어, 동참하겠다. 진짜 좋은 일을 한다 해서 이제 우리 그 옆에 있는 고석종 사무국장 맡고 해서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선거도 겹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직 중앙까지는 못 나갔습니다만 앞으로 열심히 하겠고, 여러분들 그 상촌 기념사업회에서도 적극 협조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같이 상생하면서 우리 추사관, 또 제일 문제는 추사 적거지는 좋습니다. 근데 추사 기념관이 이게 너무 미약하다. 그래서 어, 앞에도 넓은 땅이 지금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적극 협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네, 인사 가로보겠습니다.
아유, 너무 고생들 많으셨는데 저희가 너무 늦게 차, 찾아뵙습니다. 앞으로는 저희하고 같이 엠오유도 체결하고 또 서울지회는 저희가 또 하고 또 우리 상촌 추사 기념사업회는 여기도 하나 만들고 해서 더욱 정말 세계적인 추사 할아버지의 어, 유업을 후세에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너무 바쁘시더라도 어, 기념사 한 말씀만 듣고 일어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념사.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손 십팔 세손 어, 상촌 십팔 세손 김동신입니다. 예, 오늘 여러 가지로 바쁘신 일정에도 어, 불구하고 상촌 추사 선생 기념사업회 행사에 에, 멀리서 원근 음, 지역을 음, 다 뛰어넘고 어, 오늘 제주도 대정읍까지 참석해 주신 음, 우리 종친 및 시민 여러분, 이렇게, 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제일 회 추사 김정희 선생 유배지 답사 및 나라꽃 무궁화 식목 행사를 하게 되어 감회가 깊습니다. 예, 고려 충신 김자수 상촌 선생은 고려가 망하는 것이 현실화되자 망설임 없이 벼슬을 버리고 은둔 생활을, 은둔을 선택하셨고 분당 태재고개에서 두 임금을 섬기지 않겠다 하면서 절명사를 남기고 자결을 한 바 있습니다. 그 후손 추사 김정희 선생은 구 년간 제주 유배 생활의 고난에서 자신의 글씨를 끊임없이 갈고 닦으며 추사체를, 그 유명한 세계적인 추사체를 완성하셨습니다. 혼탁한 정치를 뒤로하고 고난 속에서 완성한 세한도는 세상이 어려워진 뒤에야 참된 선비의 진면목이 드러난다는 의미로 알고 있습니다. 무궁화는 나라꽃으로 홍단심, 백단심, 청단심, 배달개, 아사달개 다섯 가지 꽃 색깔에 따라 구분하며 꽃말은 일편단심, 변하지 않는 마음, 섬세한 아름다움, 다함이 없다, 무궁하다는 등입니다. 우리 선조님의 결기와 가장 잘 맞는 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나라꽃 무궁화를 심는 의미는 일편단심 무궁화의 정신과 추사 김정희 선조님의 유업을 후손에게 알리고 역사적 그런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행사를 통해 추사 선생의 천재적인 문화예술 업적을 세계에 알려 보다 승화된 정신문화를 확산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추사 선생님 혼자서 또 상촌 선생님 혼자서 어, 외롭게 예, 그동안 어려운 고난의 세월을 살아오셨지만 이제는 많은 동료들, 친척들, 뭐, 이 국내외를 막론하고 예, 후원하고 성원하고 격려해주는 사람들이 많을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제가 어, 현직에 있을 때 예, 강원도 화진포에, 고성군 화진포에 예, 그, 이 기념비를 하나 이렇게 세워놓은 게 있습니다. 그 제 서울 때는 음, 뭐 열심히 해서 세웠지만 하도 바빠서 그걸 감상은 잘 하지 못하고 지내다가 어느 날 이제 저, 전역을 하고 어, 나서 어, 저희 저 육군사관학교를 같이 졸업했던 어, 우리 친구 하나가 야 동신아, 너 네 이름이 화진포에 있던데 예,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어? 그래서 어, 그 어, 과정을 쭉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이 친구도 감개무량해가지고 안보 감, 에, 에, 안보 의식이 더욱더 어, 투철해지고 또 안보 행사가 있으면은 제일 앞장에 서서 어, 나가서 어, 그 우리 주의 주장을 관철하려고 노력하고 한 적이 있습니다. 하여튼 어, 오늘 이 날씨도 좋은 어, 이 봄날에 에, 이제 그 어려웠던 질병인 에, 에, 코로나도 물러가고 이제 오직 좋은 일만 우리 추사 어, 상촌 어르신을 중심으로 대한민국이 무럭무럭 튼튼해져서 어, 더욱더 이 두 분을 중심으로 대한민국이 더욱더 어, 힘, 이, 강하고 어, 힘센 국가로 어, 성장 발전하기를 믿습니다. 여러분 늘 바쁜 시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그동안 어, 오늘 이 자리까지 오는데 여러 가지 실무를 담당하셨던 분들 어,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에, 에, 다소나마 어, 마음으로부터 어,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제 인사말은 이것으로 간단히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사는 조금 있다고 저기 바쁘시니까 사진을 여기서 하나 같이 어, 촬영을 한번 하고 어,